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학습 코칭 전문가 남혜경입니다. 오늘 삼 학년 학부모님들 모셨는데요. 어휘력 상위권 진입의 필살기라는 주제로 오늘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학년을 이번에 원격 수업으로 굉장히 좀 아쉽게 보낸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무척 속상합니다. 그 이유는요, 이 삼 학년이라는 학년이 가지고 있는 중요도 때문인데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삼 학년이 얼마나 중요한 학년인지를 놓치고 계신 것 같아 그것에 대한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가 이제 학습을 잘 해나갈 수 있는 토대를 닦는 학년이 곧 삼 학년이 아닌가라는 의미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 학년이 중요한 학년입니다라는 걸 말씀드렸어요. 왜 삼 학년이 이렇게 중요한 학년인가? 그건 우리나라 교육과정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초등학교가 학년으로 나뉘어져 있죠. 자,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이 학년을 유사한 학년끼리 묶어서 재편해 놓은 것이 바로 학년군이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일 학년, 이 학년을 묶어서 뭐라고 해요? 일, 이 학년군, 삼, 사 학년을 묶어서 삼, 사 학년군, 오, 육 학년을 묶어서 오, 육 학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학년군 안에서 두 개의 학년이 학습되어지는 내용이 유사하지만 학년 안에서의 난이도 저조를 통해서 더욱더 심화되는 학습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건 이 학년군이라는 것이 되면서 두 개 학년씩의 학습 내용이 유사하게 흘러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이 학습의 난이도가 껑충 한번 뛰어오르는 것이 새로운 학년군에 진입할 때예요. 자, 그러면 이 삼 학년이라는 학년은요, 새로운 학년군에 진입하는 학년이죠. 그러면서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 학습했던 기초적인 학습 과정에서 이제는 분석적인 학습 과정으로 올라가는 내용이라 훨씬 더 중요한 학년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이 초등학교 일, 이 학년군에서는요, 어떠한 걸 학습했다고요? 기초적인 거 학습했다고 말씀드렸죠. 즉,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들었던 것, 말해봤던 것, 읽었던 것, 써봤던 것, 즉 내 인생의 경험치 안에서 학습되어진 것들이 나오는 학년이 일, 이 학년, 즉 일, 이 학년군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시험을 봐도 쉬워요. 왜? 내 경험치 안에서 존재했던 것들이 학습되어진 내용이고 또 그것을 시험으로 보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일, 이 학년에서는 내가 생소하게 경험하는 어휘들이 거의 없었어요. 자, 그래서 아이들은 일, 이 학년에 학습을 하면서 학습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일 학년이나 이 학년이 학교 시험을 보고 와서 이런 반응을 보이면 이건 학년군, 즉 학교에서 기본적인 학사를 제대로 진행하지 못한 겁니다. 자, 일 학년이 시험 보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어머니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엄마, 내가 처음으로 시험을 봤는데 난 아무리 생각해도 공부로는 성공하기 힘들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건 학교에서 수업 자체가 또 시험 자체가 잘못 진행된 거예요. 왜? 기본적으로 일, 이 학년에게는요, 좌절감을 맛보게 하지 않습니다. 실패감을 맛보게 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이 좌절감을 맛보면 학습이라는 건 나랑 맞지 않아, 공부는 나랑 맞지 않아 라고 생각하겠죠. 자, 일, 이 학년한테는 어떤 거 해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학습은 네가 노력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야 라는 긍정적인 걸 심어주기 위해서 일, 이 학년은 쉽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경험치 안에서 학습되어진 것들을 시험으로 보게 되는 거죠. 자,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것이 이제 삼 학년인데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내가 살아오면서 전혀 경험하지 못한 것에서 학습이 진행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삼 학년부터의 학습을 본격적인 학습 시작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우리 어머니들 아이가 어렸을 때요, 아이가 유아였을 때요, 우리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아이와 자기 전에 이런 이야기 나누셨나요? 혜경아, 소설 구성의 삼 요소는 인물, 사건, 배경이야. 소설 구성의 삼 요소는 엄마가 지금 뭐라고 했어? 인물, 사건, 배경이야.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나중에 배워야 하니까 지금부터 우리 연습하자. 내일 아침에 엄마가 다시 물어볼게. 소설 구성의 삼 요소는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주셨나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말씀 안 해주셨죠? 그러면 소설 구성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은 우리 아이의 인생 경험치 안에 없는 어휘죠. 이렇게 내가 경험하지 못했고 익히 학습하지 못했던 어휘들이 등장하면서 학습을 진행해 나가는 학년이 몇 학년부터라고요? 삼 학년부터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중요한 삼 학년이 아주 소중하게, 아주 진지하게 학습되어지고 이야기 나누어져야 되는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올해를 원격 수업으로 허무하게 보내버려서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 아이가 올해 처음으로 경험한 어휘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 어휘들을 충실히 학습하지 못하고 지금 삼 학년을 흘려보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학습되어지는 것이 학년군이다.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삼 학년은 본격적인 학습의 시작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자, 삼 학년은 제가 분석적인 학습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뭔가 기초적인 것에서 조금 더 세분화되고 디테일에 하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교과서예요. 자, 우리 어머니들 알고 계신 것처럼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몇 과목 공부했어요? 네 과목 공부했죠. 어머나, 네 과목 아니라고요? 네 과목 맞습니다. 어떻게 네 과목이냐면요. 국어, 수학, 통합, 그리고 안전한 생활에 네 과목을 공부했어요. 자, 이제 삼 학년이 되면서 본격적인 학습 시작이 되면서 어떻게 교과서가 더욱더 펼쳐지게 되었을까요? 국어, 수학은 기본이고요. 이 통합 교과서에서 더욱더 전문적으로 교과서가 펼쳐져 나오게 돼요. 그래서 사회, 과학, 미술, 체육, 도덕, 음악 같은 과목들이 나오죠. 그리고 영어라는 과목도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아, 아이가 일, 이 학년에 학습했던 것보다 과목 수가 아주 많이 늘었구나. 실제 학습 과목이 두 배 이상 증가해요. 이렇게 과목이 늘면서 어머니들은 고민에 휩싸입니다. 어떤 고민하시냐면요. 아, 학습 과목이 늘었네? 그러면 공부 시간을 늘려야 되나? 자, 학습 과목이 늘었기 때문에 이제는 학습 시간을 늘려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아이에게 주어진 시간은 누구에게나 동일한 이십사 시간이죠. 학습 시간을 늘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학습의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것인가가 훨씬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늘어나는 과목에 대처하는 최고의 방법은 어휘력부터 잡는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어머니들과 함께 우리 각 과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들에게 우리 이런 이야기 많이 물어봐요. 어떤 과목 좋아하니? 너는 어떤 과목이 가장 어려워? 자, 우리 아이들이요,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요, 매년 똑같습니다. 어떤 과목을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까요? 옆에 우리 아이가 앉아있다면 한번 여쭤, 어, 물어보시겠어요? 자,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체육이래요. 체육은 정말 부동의 일 위로 좋아하는 과목 일 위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어려워하는 과목 그리고 싫어하는 과목의 부동의 일 위가 있어요. 바로 수학이죠. 일, 이 학년 친구들도요, 수학은 어렵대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자라서 삼 학년 이상이 되어도 수학은 여전히 어려운 과목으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이들이 삼, 사 학년이 되면서 새롭게 어려워지는 과목들이 등장해요. 자, 아이들이 삼 학년이 되면서 처음 만난 과목 있죠. 사회과학이 어려운 과목으로 다시 등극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과목들은 어떻게 학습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자, 우리 수학이라는 과목 보이십니까? 수학이라는 과목. 자, 수학은요, 부동의 일 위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부동의 일 위의 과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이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삼 학년 이상의 수학에서 깊이 있게 짚어봐야 할 것이 있어요. 자, 일, 이 학년 때부터 열심히 연산을 해왔어요. 사실 수학에서의 연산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수학은요, 연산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누구도 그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연산이 중요한 과목입니다. 하지만 수학에서 연산이 전부인가요? 연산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수학에서는 연산만큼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개념이라는 거예요. 자, 수학이라는 튼튼한 집을 짓고 싶어요. 수학이라는 정말 비바람이 몰아쳐도 아무 문제 없는 집을 짓고 싶어요. 그러면 기둥부터 세워야겠죠? 자, 수학에서 중요하다는 연산이란 기둥을 세웠어요. 자, 이 연산이란 기둥 위에 지붕을 올리려고 하니 하나의 기둥이 더 필요하네요. 그 기둥이 뭐라고요? 개념이란 기둥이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연산이라는 기둥만큼 두꺼워야 되고요. 이 연산이란 기둥만큼 견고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학이라는 집을 그대로 잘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기본은 수학에는 연산만큼 개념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우리 수학에서 삼 학년이 되면 학습했던 부분 중에 분수라는 거 있죠. 자, 분수의 개념을 알고 학습하는 친구와 분수의 개념을 모르고 그냥 분모 분자가 있어 라고 알고 있는 친구는 분명 차이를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수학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그냥 이등변 삼각형하고 외운 친구와 아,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개의 변이 같고 각이 세 개인 도형이야를 의미 파악을 해서 알고 있는 친구는 분명 수학에서의 학습 능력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부동의 일 위 수학과 함께 이제 치고 올라오는 과목 있죠. 다크호스, 사회과학입니다. 자, 왼쪽에 사회에서 등장하는 등고선 보입니까? 자, 등고선을 그냥 외우면 도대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어려워요. 그런데 등고선의 의미를 알면 굉장히 쉬워지죠. 등고선은요, 동일한 높이를 이어놓은 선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어져 있는 이 등고선은 모두 동일한 높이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의미를 알면 훨씬 더 학습이 수월해지는 거죠. 언제부턴가 수학, 어, 사회 과목을 암기 과목이라고 말하는 아이들이 많아졌어요. 자, 사회는 암기 과목이 아니라 이해하면 쉬워지는 이해 과목입니다. 사실은 이 사회라는 과목은요, 나와 있는 어휘 자체가 문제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휘의 의미를 아는 것만으로 학습 성과를 굉장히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 과목이라는 것도 알려드려요. 자, 그리고 과학 보이시나요? 어, 과학하면 떠오르는 현미경 보이시죠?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한대요, 과학을. 용어가 어려워서. 그런데 사실 이 의미를 알면 과학도 굉장히 쉬운 과목이라는 것 한번 보시죠. 자, 우리 현미경을 봤을 때 대물렌즈도 있고 접안 렌즈도 있어요. 접안 렌즈는 뭐예요? 눈에 대는 렌즈. 대물렌즈는 물체에, 물체를 보는 렌즈. 그래서 의미만 알더라도 학습의 효과가 바로 드러나는 과목들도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외우기만 하면 암기 과목이지만 의미를 정말 제대로 알면, 내가 이 의미를 알고 어휘를 파악하면 쉬워지는 과목이 여기에 나와 있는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사회과학 과목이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사회 과목뿐만 아니라 모든 늘어난 과목들이 아이들에게 의미 파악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결국 어휘력이 이해력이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공부가 재미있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은요, 야, 어떻게 공부가 재미있어? 라고 들여다보면 어휘력이 풍부한 경우인 경우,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이런 친구들은 용어의 뜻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잘하니 개념 이해가 원활해요. 그래서 학습 능력이 우수한 거고요. 공부가 싫어요, 짜증나요, 하기 싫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은요, 기본적으로 어휘력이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요, 무조건 외워요. 무조건 외우니까 아, 이제 학습 시간이 증가해요. 감당이 되지 않죠. 그러면서 학습 자체에 흥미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학년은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하는 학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삼 학년이 시작되면서 아이들은 연간 오천 어휘 이상을 습득해야 해요. 이 오천 어휘라는 어휘가 사실은 굉장히 많은 어휘입니다. 아이들이 태어나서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습득한 어휘 수준이 보통 오천 어휘라고 이야기를 해요. 즉, 아이들이 살아서 태어나서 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배웠던 이 오천 어휘를 삼 학년이 되면 그때부터는 매년 오천 어휘 이상씩을 학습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우리 아이들이 삼 학년에 올해 한 해 동안 오천 어휘 이상의 어휘가 학습되어진 상황인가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은요, 이 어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어떻게 하면 이 어휘를 수직 상승시켜서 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에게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삼 학년은 본격적인 학습이 시작되는 시기. 이 시기에 아이들의 어휘력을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어머니. 읽어봅시다. 뭐라고요? 교과서 어휘. 자, 어떤 어휘를 공부한다? 교과서 어휘를 공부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우리 아이들이 삼 학년 한 해 동안 공부한 교과서가 화면에 보일 겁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원격 수업으로 가정에 있다면 우리 아이의 교과서 아무거나 하나 꺼내보세요. 그 교과서를 꺼내서 어떤 페이지라도 좋으니 한번 펼쳐보시겠습니까? 자, 모든 과목은 교과서가 있죠. 자, 교과서는 책이에요. 책이라는 것은 글이 있다는 것이고 글이 있다는 것은 어휘가 있다는 거죠. 모든 과목의 교과서에는 글이 있고 어휘가 있으니 어떤 과목 교과서라도 좋아요. 우리 어머니들이 하나 펼쳐보시겠습니까? 자, 저는 어머니들에게 교과서 하나를 펼쳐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교과서를 미처 펼치지 못하셨다면 화면에 있는 교과서를 같이 보시면 되겠어요. 자, 교과서를 펼쳐봤더니 이 연극 단원이 하나 나왔어요. 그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한 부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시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물의 특성을 생각하며 극본 샬럿의 거미줄을 읽어봅시다 라고 쓰여 있죠. 여기에 제가 빨강색으로 동그라미 해놓은 것 보이세요? 자, 빨강색으로 동그라미를 해놓은 어휘는 국어 과목뿐 아니라 모든 과목에 나올 수 있는 어휘예요. 인물, 특성, 생각, 거미줄 모든 과목에 언제든지 쓰일 수 있는 어휘고 언제든지 나와 있는 어휘이죠. 자, 제가 파란색으로 네모 모양 보이시죠? 해놓은 어휘는 극본입니다. 어떤 과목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일까요? 맞습니다. 국어 과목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이죠. 극본이라는 이 어휘는 국어 과목에서만 다루는 어휘예요. 자, 제가 어머니들께 교과서 어휘를 공부하는 것이 어휘력을 수직 상승시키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어휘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니들 지금 빨강색 동그라미로 보셨던 이런 어휘를 우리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교과서 기본 어휘라고 말합니다. 자, 이 어휘는요, 모든 과목 교과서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어휘예요. 그래서 이 어휘들의 기본적인 학습이 되어 있다면, 자, 이 어휘에 대한 기본적인 학습이 되어 있다면 어떤 교과서를 보더라도 교과서를 이해하기가 편안하다는 거죠. 훨씬 더 수월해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각 교과서의 개념을 담당하고 있는 교과서 개념 어휘가 있어요. 자, 아까 우리 국어 교과서에 극본 있었죠? 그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어에서는요, 우리 삼 학년에 이런 거 배웠어요. 예문, 문맥. 수학에서는요, 등호, 부등호 이런 개념을 배웠습니다. 자, 수학 교과서에서 내가 등호가 무엇인지 부등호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고 있다면 기본적으로 수학 학습이 훨씬 더 쉽게 다가올 수밖에 없겠죠. 내가 과학에서 사육, 부화, 도감을 확실하게 의미 파악하고 있다면 이 과목이 훨씬 더 수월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교과서 어휘를 공부하되 이 교과서 어휘는 교과서의 모든 과목에 나오는 기본 어휘를 공부하고 또한 교과서의 특정 과목의 개념을 알려주는 개념 어휘를 공부해서 학습의 장악력을 높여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기본 어휘는 어떻게 공부하는 게 중요한 방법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어휘력 수직 상승의 비밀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많이 쓰이는 어휘부터 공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조금 전에 기본 어휘라는 거 배웠죠? 자, 어머니 기본 어휘가 뭐라고 했어요? 모든 과목 교과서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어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기본 어휘를 잘 익히고 있는 친구들은요, 기본적으로 어떤 과목 교과서를 보더라도 교과 자체에 대한 이해가 높아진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기본 어휘 중에서도 어떻게 익히는 것이 많이 쓰이는 어휘부터 익히는 것이 훨씬 우리 아이의 학습 능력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죠. 자, 생일이란 어휘가 있고 탄신이란 어휘가 있어요. 자, 생일도 알아야 되고요. 탄신도 알아야 돼요. 물론 두 개의 어휘를 다 알면 좋죠. 그런데 우리가 학습을 할 때 이왕이면 어떤 어휘를 먼저 공부하는 것이 우리 아이의 학습에 훨씬 유리하다. 많이 쓰이는 어휘를 공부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이왕이면 탄신보다는 생일이란 어휘를 먼저 습득하도록 해달라는 거죠. 자, 한 번 더 볼게요. 영면에 드셨다 들어보셨죠? 사망했다 들어보셨어요. 자, 영면도 알면 좋고 사망도 알면 좋아요. 둘 다 알아야 하는 어휘이지만 이왕이면 어떤 어휘부터? 사망이라는 어휘부터 학습하는 것이 유리하죠. 왜? 많이 쓰이니까요. 자, 이렇게 어휘는요, 이십 대 팔십 법칙을 따릅니다. 많이 쓰이는 고빈도 어휘 이십 퍼센트의 어휘가 전체 어휘 사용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교과서의 기본 어휘는 많이 쓰이는 것부터 학습시켜 주시면 우리 아이가 훨씬 더 학습 능률을 높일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 개념 어휘 있었죠? 자, 교과서에서 특정 과목의 개념을 담당하는 이 개념 어휘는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모르는 어휘만 골라서. 자, 어머니들 혹시 메타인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메타인지. 자, 메타인지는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즉, 알면 안다, 모르면 모른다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이 능력은 정말 학습을 잘한다는, 정말 똑똑하다는 우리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능력이라고 해요. 자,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은요, 이 학습을 잘하는 우리가 엄친아라고 말하는 친구들은요, 아는 것은 들었을 때, 아, 내가 알고 있나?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재인식하고요. 내가 들었을 때 모르는 것은, 아, 내가 모르는 거네? 그러니까 이것부터 집중적으로 공부해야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최상위 아이들은요, 이 메타인지 능력을 발휘해서 아는 것은 패스하고 모르는 것을 골라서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기 때문에 학습 능력이 더욱더 뛰어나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내년 사 학년에 배울 교과서의 지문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과학교과서에 나오는 지문이에요. 땅속 같은 곳에서 암석이 높은 열에 의해서 녹은 마그마가 분출하여 생긴 지형이 화산이다. 용암은 지형을 따라 흘러내려가 하고 나와 있죠. 자, 여기에 제가 빨간색으로 어휘들을 나타냈습니다. 자, 우리 아이에게 여기에 나와 있는 어휘를 아냐고 물었더니 아는 어휘는 암석과 지형과 화산이래요. 자, 그러면 모르는 어휘는 뭐야? 라고 물었더니 마그마, 용암, 분출이 어렵다고 이야기했어요. 자, 어머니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겠죠. 교과서에서 이렇게 개념을 담당하는 어휘들 중에 우리 아이가 알고 있는 것은 제대로 알고 있기 때문에 패스. 자, 모르고 있거나 애매해서 내가 안다고 말하기 어려울 때는 이것들을 집중해서 학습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이 어휘라는 것은요, 교과서 어휘 위주로 학습을 하되 교과서에서 모든 과목에 나오는 기본 어휘는 많이 쓰이는 고빈도의 순으로 학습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교과서에서 특정 과목의 개념을 담당하고 있는 개념 어휘는 아이가 모르는 것에 집중해서 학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의 어휘력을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았어요. 첫 번째, 교과서 어휘를 공부하고요. 이 교과서 어휘 중에 기본 어휘는 많이 쓰이는 어휘부터, 교과서 어휘 중에 교과 개념 어휘는 모르는 어휘는 골라서 학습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중요한 삼 학년을 잘 보냈는지, 또 우리 아이가 새로운 학년을 준비하면서 어려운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보는 겨울방학을 이제 곧 맞이할 텐데요. 우리 어머니 생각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아이에게는요, 새롭게 학년을 준비할 겨울방학이기도 하고 또 이전 학년, 즉 올해 우리가 원격 수업으로 학습했던 삼 학년을 점검하는 또 겨울방학이기도 합니다. 주어진 시간이 십이월, 벌써 중순이에요. 자, 이 십이월과 일월과 이월입니다. 아, 짧게 남은 삼 개월인데요. 이 삼 개월에 우리가 무엇에 투자해야 우리 아이의 새로운 학년이 훨씬 더 학습적으로 또 우리 아이의 공부 자신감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해보는 겨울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들과 함께 삼 개월 만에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 어휘력 같이 이야기해 보았고요. 우리 어머니들에게 눈높이 러닝센터 예스클래스에서는 언제든지 우리 아이의 어휘력 수준을 파악해 볼 수 있는 평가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가까운 러닝센터와 예스클래스에서 우리 아이가 얼마나 올해 학습을 제대로 했는지 또 내년에 학습을 잘 해나갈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무료로 테스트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 우리 어머니들께서 책임지고 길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